투자정보 서비스는 고객님들께 시장정보, 수급, 업종, 종목에 관한 다양한 투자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만든 콘텐츠입니다. 오늘의 시황, 외인기관 파워 분석, 업종 and 섹터, 급등주 이슈 분석, 자료실 이렇게 다섯 가지 어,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업종 and 섹터 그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을 여시는 방법은 우측에 더보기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업종 and 섹터는 주도 업종 및 섹터 종목의 기업 내용을 제공해 드리는 그런 메뉴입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업종 상위, 섹터 상위, 그리고 조회 여기 보이시고요. 여기 물음표가 있는데 이거는 설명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업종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장이 끝났는데요. 음, 오늘 강했던 업종 상위들이 이렇게 쭉 나열이 되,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의약품 업종이 굉장히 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네요. 그리고 운수 창고 업종이 일 점 팔칠 퍼센트 오르면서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고요. 이런 식으로 당일날 지금 강한 그런 종목 업종들을 이렇게 뽑아주고, 이 업종 상위를 눌러보시게 되면 여기 하단에 거기에서 속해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등락, 등락률 순으로 이렇게 쭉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 유한양행을 클릭해 보시면은 우측에 유한양행에 대한 그 지분 구조라든지 매출 구성, 그리고 관련 회사들 이렇게 쉽게 파악하실 수 있고, 투자 포인트와 종목 뉴스 등 한눈에 직관적으로 이렇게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섹터 상위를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블, 슈퍼박테리아, 주요 제약업체, 백신 진단시약 등, 음, 다양한 이런 그 섹터군들이 이렇게 상승하였다는 것을 이렇게 쉽게 보실 수가 있으시겠는데요. 예를 들어 육 개를 이렇게 눌러보시게 되면은 육 개에 속해 있는 하림, 동우, 마니커, 팜스토리, 이지바이오가 각각 이렇게 상승을 하였고, 이 중에 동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동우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우측에 동우의 지분구조, 군산도시가스가 주요 주주로서 이십사 퍼센트 가지고 있고, 김동수 시가 십구 점 사육 퍼센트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다. 그리고 매출 구성은 이렇게 육 개 부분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등등등 이렇게 나와 있고, 관련 회사는 청명, 우농, 다농, 나농 등 이런 회사들이 있다라는 걸 쉽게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투자 포인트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 해서 왜 이제 오늘 육 개가 이렇게 강했는지를 한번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찾아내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종목 뉴스를 이렇게 손쉽게 최근 뉴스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빠르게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강한 업종과 섹터를 찾아내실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업종 and 섹터 이 화면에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요게 그 실시간으로 등락률을 반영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계속적으로 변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 조회 버튼을 필요하실 때 누르셔서 최신화된 그런 자료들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업종 and 섹터를 통해서 주도 업종 빠르게 찾아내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